하지만 이번에는 스마트폰과 앱, 그리고 컴퓨터를 활용해서 더 재밌고 효과적으로 할 겁니다. 어떻게 할 거냐고요? 우선 각자 맡은 바 임무에 따라 자료를 조사합니다. 그리고 조사한 자료를 스프링패드에 올립니다. 스프링패드는 스마트폰, 컴퓨터, 태블릿 피씨 등에서 언제 어디서나 접속해 자료를 올리고 편집할 수 있는 온라인 공책입니다. 여러분들은 인터넷으로 조사한 자료를 컴퓨터로 정리해서 문서 형태로 올릴 수도 있고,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하다가 인터넷 웹페이지를 통째로 올릴 수도 있습니다. 또 인터넷에서 찾은 사진, 동영상 등도 올릴 수 있고, 책을 읽다가 페이지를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서로 자료를 조사한 다음 그 내용을 함께 공유하는 것이죠. 그 다음 서로 모은 자료를 정리해서 최종 발표 자료를 만듭니다. 최종 발표 자료는 에이포지를 인쇄하거나 큰 전지를 활용하거나 프레지와 같은 프레젠테이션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. 더 창의적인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서로 아이디어를 교환해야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클래스팅을 사용할 겁니다. 먼저 한 학생이 스프링패드에 자신이 조사한 자료를 올립니다. 그리고 그 내용을 클래스팅에 올려서 반 전체 학생들에게 알리는 거죠. 친구들과 선생님은 이 자료에 대해 댓글을 달아줍니다. 이러한 과정을 통해 아이디어는 더 풍부하게 발전하게 됩니다. 그 밖에 여러분들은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넓은 도화지에 그림 그리듯 발표 자료를 만들 수 있는 신기한 프레젠테이션 도구 프레지, 각종 문서와 이미지를 온라인상에서 손쉽게 편집하고 저장할 수 있는 구글 드라이브, 동영상을 공유하거나 간단하게 편집할 수 있는 유튜브. 이처럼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을 이용하면 멋진 박람회 발표 자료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.